엄마 오래오래 죽지 말고 살아.
알았어.
오래오래 계속 죽지 말고 살아.
다자민아, 오늘이 무슨 날이지?
응?
엄마 생일!
엄마 생일!
엄마 생일이지?
응.
다하주아가 초 꽂아줄 거야?
응.
꽂아봐. 민하가 여기다 꽂아.
끝.
어, 거꾸로 그렇게 하면 어떡해. 이렇게 이쪽으로 해봐.
애기 이거 호일만 이렇게 들어가겠죠.
여기다 꽂아.
애기 그만!
됐다.
그만. 이렇게 조금만 꽂아.
이것도 하나 꽂아. 어, 잠깐만. 다 얼굴이 안 보인다. 요거를 이렇게 하자. 너네가 불, 너네가 불 붙여줄 거야?
아! 우리 세 개씩 하고 엄마 하나 붙이면 되겠다.
니네가 둘이 붙여.
응, 애기 하나 형아 붙이면 안 돼. 형아가 나보다 나이 많잖아.
싫어, 애기가.
그냥 가위바위보.
옆으로.
이긴 사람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민아,
늦게 됐어.
어, 그럼 다시 해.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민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이거는 형아가 빨리 냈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엄마 불 붙여줄게.
응.
주워, 주워줘, 주워줘.
저한테 줘.
이렇게 불을 이렇게, 이렇게 들어야지.
아, 저한테
응, 응.
살짝 위로 들어. 그래야 불이 안 가.
제가 도와줄게.
같이 해봐. 민하도 해보고 싶어? 어, 그럼 요걸로 하나 해봐.
엄마 민하는 위험해서 안 될 것 같은데.
엄마 잡아 같이.
야, 이제 형아가 해야지.
알았어.
어, 이거 꺼졌어.
이걸 이렇게 하면 되지.
하나 둘 셋 하면
이거 오십삼 살 아니야?
아, 왜 그래? <laughs>
이거 봐봐.
엄마 이거 해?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가 혹 안 돼.
세 개 해. 랄라
랄라가 해줘.
야무라 랄라 더라.
와우. 엄마가 까.
다 같이 민하도 엄마가 끌까 그러면?
엄마 엄마 생일이잖아. 응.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이제 케이크 먹자.
탄 냄새 난다 여기서.
아, 이거 어머, 이것도 안 띄고 있어.
알아.
잠깐만.
뒤에 스티커가 있어. 근데 이건 왜 스티커가 있지 엄마? 다른 건 그냥 휙 둘러져 있잖아.
있어. 모양 헝클어지지 말라고.
되게 예쁘다.
예뻐?
와, 케이크가 예쁘다.
아.
민하도 자꾸 하려고 그러잖아.
네, 해줄게.
반은 화이트고
반은 초코.
초코.
반은 초코.
우리는 반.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먼저 줄게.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주하 일 등. 주하 이겼고 다랑 미나랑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미나 두 번째니까.
아우 아파. 엄마 나 방금 정신이 없었어 지금.
정신이 없어. 그래서 못 이겼어?
그래서 실수.
응.
주먹 내려고 그랬다가. 엄마 나 여기 뒤에 그러면.
아, 다도 반반 있는데?
응.
알았어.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엄마 생일인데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씩 해줘봐.
엄마 오래오래 죽지 말고 살아.
알았어.
엄마, 오래오래 계속 죽지 말고 살아.
알았어, 미나는. 알았어, 파이팅. <laughs>
미나 파이팅을 하고 싶대.
음, 먹어요. 음, 케이크 너무 맛있다, 그죠?
음.
다주아가 사줘서 더 맛있다.
엄마 우리 잘 때 샀어?
아까 주문한 거야.
응.
핸드폰으로.
근데 우리가 엄마한테 돈을 주면 그럼 우리가 사준 거지.
응.
그리고 내일 선물 사.
음.
엄마가 내일 산다 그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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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런치가 있어, 초코빵에. 이거 되게 맛있다. 어느 쪽이 더 맛있어? 초코하고 화이트하고?
여기는 화이트.
다음에 음.
쪽.
음. 에쿠.
엄마 이걸 조금 줬어.
일로 와봐. 한 번만.
엄마 나한테 해줘.
미나, 형아 해줄까? 응. 미나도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봐. 왜 그래? <laughs> 주아도 일로 와봐.
주아도 해줘.
아, 시원아.
알았어.
재밌는데. <laughs> 미나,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생크림 해봐.
엄마, 엄마 들어가려 해.
음, 닦아줄까? 눈에 안 들어가. <laughs> 눈에 보이는 거야, 그냥.
어, 형아도 진짜. 어, 뭐야, 코가 이상하게 보여.
이제 크런치 없다. 엄마는 하, 화이트만 다 먹었어?
화이트 없었어, 엄마.
왜?
화이트 아빠랑 미나 주고. 원 잘리고 화이트는 없었어. 초코밖에 안 남아가지고.
아, 아빠한테 화이트만 해줬지.
조금. 응.
포크로 먹어. 응. 민아, 엄마 뽀뽀 한번 해.
잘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 민아, 엄마 뽀뽀 한번 해줄 거야?
배불러서 엄마.
뽀뽀.
그럼 애기니까 호마코 바나나 주스 먹어도 돼?
먹어.
야호.
아.
엄마가 옛날에 그런 거 하지 말라 그랬죠?
와, 우리 이제 다섯 명이니까. <laughs> 자기야, 이것도 다 먹었어.
음.
<laughs> 이제 진짜 케이크 한 판이야. 와, 진짜 자기 돈 많이 벌어야 돼, 이제.